완전 새 거야.
어, 만.
자, 만, 이만, 삼만, 사만, 사만.
이만.
그냥 막 던져도 한 팔만 원 나올걸?
빗돌이 우주선.
사만.
사만.
인정. 사만, 사만. 미사용이에요, 미사용.
이거 나 더 있을게요.
사만. 사만부터 드릴게요. 예. 삼만 오천 원 주는 건 좀 그래. 삼만, 사만 나왔고요.
이모 사네, 가서.
사만 오천. 사만 오천 없으시면은 사만, 사만. 자, 사만 드리겠습니다.
이거 사만. 이거 사만.
양철.
아니야.
조금은
사만 누구신가요?
골뱅이다.
돈 없으시면은 안 되고.
안 되나? 아, 빗돌인데? 빗쟁, 빗,
하하하, 빗돌이, 빗쟁이.
빗돌이, 빗쟁이가, 빗쟁이가 됐습니다.
빚이 얼, 빚이 얼만데?
빗돌이. 오.
이거 빚, 빚쟁이들이 사는 거잖아.
자, 요거 칠십 년대 거예요. 아까 그 자전거는 구십 년대 나온 거고, 이건 칠십 년대 거 오리지널 양철. 박스는 그 요즘 박스입니다. 제가 만든 거. 자, 만, 이만, 자, 이만, 칠십 년대 거.
난
자, 이만.
사채 좀.
요건 유찰하겠습니다.
아까 돈 보냈다, 그때.
이만 원은 나와야지.
돈 보내셨어요?
자, 이건 유찰.
아니 내가 아, 내 돈 어차피 여기서 십만 원 빼야 돼.
바보로봇 한번 해볼까요?
우리 사채업자들.
아니, 야,
우리나라 바보로봇이에요.
내 돈 십만 원 더
어, 멋있다.
예쁘죠?
아, 박스가 완전히 많이 사갔네. 아쉽다.
아, 이거 제가 이걸 다리지 않아서 그런데
아, 돈을 더 한다.
아,
요거는 펴서 다리시면 됩니다.
사만 원. 십만 원 더 주세요.
누가 전문이야, 그러면.
사만 원 받아요.
박스가 있다는 게 중요하지, 이게.
받았어. 받았어?
아,
근데 안에는
지운다?
어우. 오, 깨끗하다.
너무 깨끗해요. 완전 새 거.
네 돈 여기서 뭐라?
어,
우리나라 거고요.
십만 원 돼.
만,
만. 이만 오천
이만, 삼만, 삼만,
돈 더 필요하세요?
응.
사만, 사만, 진짜 깨끗하죠.
진짜 깨끗하네.
사만, 없어요?
들어야 되는데.
요건 제가 오만 원부터 드릴게요. 저는 비싸게 주고 샀어요. 자, 오만.
보냈어.
오만 없어요?
이십 더 보내.
너무
왜 욕을 해요? 아이씨를. <laughs> 오만 원이 드려요.
아니,
짱구야.
제 걸로 보내요.
자, 요거는 유찰하겠습니다.
내 걸로?
지금 짜. 까먹었어.
오, 돈 틀리네.
내가 내일.
자, 이것도 국산.
오, 박스들이 다 삭았어.
괜찮아요. 이렇게 빨리 그래.
오, 이 메탈릭이네.
우리나라 거. 예. 바보로 보세요.
오, 화려하다.
오.
감질 않을게요. 고장날 수 있기 때문에.
화려하네.
자, 만, 만, 만 서시지?
만, 만.
<laughs> 만만, 이만이야?
이만, 이만.
이만.
어, 만만, 이만 나왔어.
또요. 삼만.
아, 웃겨 죽겠네.
일단 오만 찾아볼까요? 오만?
네 장짜리.
오만? 관심 없으세요? 다음 걸 못하겠네.
이거 이거 제가 다 어릴 때